여드름이 제일 흔한 피부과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 염증이 오래되면 흉터를 남기게 되는데요. 저희가 보는 이제 흉터 생각하고 또 진료 보러 오셔서 말씀하시는 흉터가 방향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흉터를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, 여드름 흉터, 제가 흉터로 적겠습니다. 크게 보면 색깔 때문에 오시는 분이 있고요. 붉은색, 검은색. 즉 염증 있으면 당연히 붉어지죠. 홍반. 그 피부색이 어두운 분들은 색소 침착이 오게 됩니다. 착색, 검어지는 거죠. 또 염증이 오래 가면은 결국은 이제 염증은 아물지만 밑에 조직이 섬유화가 되면서 피부를 끌어내려서 파이게 됩니다. 그래서 함몰 흉터, 보통 여드름 흉터 그러면 여드름이 막 나는 분은 전자, 즉 색깔에 대한 의미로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. 여드름을 오래 앓으신 분들은 파인 것 때문에 많이 오시게 됩니다. 이 색깔에 대한 치료는 굉장히 쉽습니다. 즉 붉은색은 혈관 레이저를 통해서 시각적으로는 이제 붉은색을 빨리 없애서 미용적으로 뛰어나지만, 더 중요한 의미는 붉은색이 빨리 없어진다는 것은 염증을 빨리 끝나게 한다는 뜻입니다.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붉은색의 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놓으면 나중에 여드름이 사라졌을 때 피부결의 변화나 파이는 흉터의 빈도가 아주 적어집니다. 즉 염증이 계속 생겨서 얼굴이 붉더라도 언젠간 없어지겠지 이러지 마시고 그때그때 바로바로 치료하시면 나중에 실제 이제 여드름이 사라졌을 때 고운 피부결, 파임이 파이지 않는 깨끗한 피부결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색깔의 변화는 이제 색소 침착인데요. 이것은 홍반보다 치료가 더 쉽습니다. 즉 피부색이 어두운 분이 여드름이 막 나면 붉고 검고 그래서 사실 보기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요. 붉은색보다는 검은색 때문에 눈에 띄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붉은색은 화장을 밝게 하면 어느 정도 가려지지만 검은색은 화장으로 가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때에는 Q-스위치 Nd:YAG 레이저를 사용해서 몇 차례만 치료해도 검은색이 쉽게 사라집니다. 따라서 색깔이 문제인 분들, 특히 젊은 분들은 색의 상태에 봐서 붉은색 아니면 검은색을 그때그때 바로 치료하면 여드름이 있더라도 훨씬 깨끗한 얼굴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 흉터 그러면 보통 이 함몰 흉터를 의미하는데요.
이 함몰 흉터는 치료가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런데 여드름에 생기는 이치를 보면 피부 깊은 데서 여드름이 생기기 때문에 이 흉터가 깊은 데 생겨 있습니다. 그래서 치료가 쉬운 게 아니고 여러 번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가 오래 걸립니다. 인내를 갖고 어느 기간 이상 반복해서 치료하시면 잘 치료가 됩니다. 특히 치료를 권해드리는 시기는 여드름 함몰 흉터가 생겼을 때, 즉 흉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 치료를 바로 시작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또 치료 횟수도 줄일 수 있습니다. 파인 지 오래돼서 이미 붉은색도 다 사라지고 원래 피부색으로 돌아갔을 때 치료를 시작하시면 이 치료에 대한 반응이 훨씬 떨어집니다. 즉 모든 흉터가, 모든 치료가 다 똑같듯이 흉터가 막 생겼을 때, 조직이 활발할 때 어떤 그 흉터에 맞는 치료를 진행하면 조직의 재생이 아주 빨리 되어서 적은 횟수로 빠른 기간 내에 흉터를 회복시킬 수 있겠습니다.